너 밥 먹어야 돼.
갑자기 집안의 가장이 됐지만 남편에 대한 원망보다 안타까운 마음이 더 큰 엄마.
아, 술이나 한 잔 먹어야지 오늘 노는 날. 에휴. 코로나 때문에 일도 못 가고. 아유, 술이나 먹어야지.
손님이 없는 야간에 청소를 해야 하다 보니 엄마의 귀가가 평소보다 많이 늦어졌습니다.
저,
마당에 들어설 때마다 습관적으로 보게 되는
여기 보여, 보여. 이렇게 여기 화면
응.
남편 방에
보인다고.
어, 그거 잔 내가 껌배 어, 저, 저 한잔 하시다.
오늘은 무슨 일인지 불이 켜져 있습니다.
보석으로 출연하신 것만으로도 감사하셔야죠.
그 새끼가 백만 원으로 나 먼저 때렸다니까.
고객님께서는 사자 없이 칼로 찌르셨고요.
그러니까 돈 주고 너 쓰는 거 아니야? 근데 검사 새끼들이 왜 나보고 오라가라 하냐고!
양아치를 대싸면서 어디서 쌍방귀 끼는가? 아, 동네 양아치 쉽지 않게 하세요. 여기서 이러시면 저희랑 두 개랑 하잖아요.
나 진짜 빡치게 뭣도 아닌 얘기 확.
도망이라도 가! 법적으로 풀어줬으면 엄한테서 깽판 치지 말고. 딱 이 분이면 경찰 오거든. 여기서 다시 잡히면 네 그 거지 같은 인생 쭉 나는 거야.
니년 말대로 나 도망가 보려고. 요것만 끝내고.
있잖아.
이렇게 많이 해놓고.
아니, 내 목숨 끊어져
한 병만 먹고는 안 먹으려고. 아유. 아니, 맥주는 카프리가 좋더라고. 이거, 이거. 이거 비싸게. 그래, 빠따 먹고 있었어.
아이씨. 술, 술하고 다 썼어.
술을 안 먹을 수가 없어요. 여기 앉아 먹을까? 그럼 여기 또 안 나올까 보라.
어, 앉아서 먹어. 그 자리를 그리 잡아놔서 안 돼.
음. 그것도 반대로 바꾸면 돼, 이쪽으로. 오빠 데리고 봐야 돼.
바꿔 그러면.
오빠 데리고 봐야 되죠.
어, 이거 그 잘라, 잘라야지 뭐.
응.
많이 뭐 안 돼.
아니, 한 십 킬로그램짜리 하나 사면 돼, 십 킬로그램.
십 킬로그램짜리 하나 사가지고 그,
아니면 사 킬로그램짜리 사. 아까 만 육천 원짜리 있더만.
응?
사 킬로그램짜리 너무 적지, 또. 밥이 모자라면 또 안 되잖아. 그지?
사 킬로그램? 사 킬로그램짜리는 얼만데? 그게 더 비싸지, 작업사고.
만 육천 원. 막 그게 그게.
그게 그거라고?
응.
십 킬로그램짜리는 얼만데?
삼만 원.
어, 십 킬로그램짜리가 더 싸구만, 아무래도.
응. 나는 지금 여태까지 밥 먹다가 쌀밥 맛있는 거 처음 한 번도 먹어본 적이 없어.
왜?
옛날에 농사 짓을 때 그 쌀이 맛있는 거지. 지금 요즘 쌀이 맛있는 게 한 개도 없어.
아니, 밥이 맛, 밥이 맛, 밥이 맛있대. 그거 저, 저 밥솥이 안 좋아서 그래. 밥솥이 안 좋아서.
이게 어사짐인데, 어사짐이.
아니, 어사심이 그거, 그거 아니래.
근데 그게 아니래. 근데 오빠도 몰랐는데 원주 사람들은 원주물은 원주 토투미가 맞고 그, 그, 그 지역마다 다르대.
응.
정부는 현재 일부 지역 및 집단을 중심으로 전파가 확산되는 상황이라고 판단하고 있으며 해당 지역 및 집단 구성원을 중심으로 환자를 신속히 발견하고 격리 치료를 진행하는 것이 무엇보다도 중요합니다.
원래 잘 먹어요. 이 한 트럭 있으면 옛날 같으면 한 트럭도 먹는댔어요. 고추 엄청 맛있냐?
어, 국민의 보건안전을 수호하기 위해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내가 친 고추가 엄청 맛있냐?
일반 국민들께서도 이에 협조하여 코로나십구 국민행동 수칙을 숙지하고 일상생활에서 이를 꼭 준수하면서 감염병 위기 상황 극복에 적극 동참해 주실 것을 거듭 당부드립니다.
음. 손을 자주 씻으래요.
그래.
이상입니다.
하루 열 번.
응.
미세먼지가 기승을 부린 하루였습니다. 지금 미세먼지 농도가 점차 낮아지고 있는데요. 대기 확산이 원활해지면서 전국의 미세먼지 농도 좋음에서 보통 수준 회복하겠습니다.
아유, 술 모자라냐? 아유, 맥주 한 병 더 먹었잖아. 응, 먹은 것 같진 않고.
지금도 강한 바람이 불고 있는데요.
맥주는 한 병 더 먹어요. 아유.
전국 곳곳에 강풍주의보가 내려진 가운데 내일 오전까지 곳곳에 강한 바람이 불어들 것으로 예상되고요.
캐 먹어, 캐면. 응.
내일은 찬 공기와 함께 고기압의 영향으로 전국의 하늘 대체로 맑겠습니다. 바람이 불면서 기온도 크게 내려가겠습니다. 내일 아침 기온 반짝 추위가 찾아올 것으로 예상되는데요.
왕년에 이거 술 먹던 사람이 잘 먹었는데 안 먹으니 술이 냉장고가 가지고 그득해가지고 이제.
의정부와 철원에서는 영하 칠 도까지 내려가면서 오늘보다 십 도가량 낮아질 것으로 보입니다. 아침 기온 자세히 보겠습니다. 춘천 영하 오 도, 대전과 전주 영하 이 도, 창원과 포항이 영 도로
아, 춥다. 오빠 좀 틀어라. 응?
음.
출발하겠습니다.
너무 추워 진짜.
낮 기온은 빠르게 오르겠고요.
밖에 엄청 추운데.
오늘과 비슷하겠습니다. 내일 철원이 육 도, 대전이 십 도, 서울이 팔 도, 부산과
어, 샤, 어디다 올려. 아이고. 아이고. 아, 여기다 조금 싸. 이제 물을 올려놓고요. 또 불을 켜고, 이렇게 하고.
예.
이게 보여야 돼? 또 가리는 거 아니고? 음. 됐죠? 아, 계속 찍는 게 아니고.
할 때는 여기 이것만 찍는 거야.
아이씨, 이건 뭐 이거?
김치를 넣고 마늘 넣고 그 다음에 어, 기름을 한 통을 부으세요. 기름을. 그다음에 장을 넣고 그다음에 고춧가루를 넣으세요. 고춧가루. 그다음에 또 뭘 넣어야지? 고춧가루. 김, 김. 김을 좀 부숴놓으세요. 김. 이 정도로.
비빔국수 하는 거예요?
예.
네. 이게 뭐 금, 정, 정금좌표, 정금, 정금좌표 그 비- 비빔국수예요?
이제 이래 비벼서 먹으면 맛있어요. 뭐 인생 별거 없어요. 좀 장을 좀 더 내야 되는가 봐. 에휴. 오늘 원처럼 유튜브 찍는다니까 힘드네. 방만 내는 것처럼 맛이 없어도 그 정도는 따라갈 거예요. 나중에. 그래가지고
음.
손을 또 일단 씻 배를 가지고요. 갑시다. 밖으로 갑시다.
됐죠?
몰라요. 그래서.
Well, maybe your home's the ones that's lost. That's why they can't find us. The earth shape of Earth is that. It's all
Yes. So when it comes time for another king, we'll be ready.
another king. Yeah, go ahead and burn all that.
My king, we cannot do that. It is our tradition.
When I tell you to do something, I mean that shit.
안 먹어요?
Burn it all! You know where I'm from. When black folks started revolutions. Hmm? You know that ends today. We got spies embedded in every nation on Earth, already in place. I know how colonizers think, so we're gonna use their own strategy against them. We're gonna send vibranium weapons out to our war dogs. They'll arm oppressed people all over the world so they can finally rise up and kill those in power and their children and anyone else who takes their side. It's time they know the truth about us. We're warriors. The world's gonna start over, and this time we're on top. The sun will never set on the Wakandan Empire.
Wakanda has survived for so long by fighting.
그 오빠 계속 먹는 걸 계속 찍을 수도 있는 거야? 계속 졸리면 빠르게 먹으면 계속 먹는 걸 나오는 거지?
응? 계속 그 한 십 분, 십이 분 그 안으로 맞춰서 잘라서 편집을 해야지.
그만 먹어도 되겠다 오늘, 그지?
그만 먹어도 돼.
응, 잘라.
응. 그만 먹어도 돼. 먹는 거 보여주면 되니까.
응, 응,
그만 먹어도 돼.
응.
뭐 다 먹으면 안 먹어도 돼.
Was man is electrical.